오늘 우리는 디모데후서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디모데후서의 말씀은요, 사도 바울이 정말 죽음을 눈앞에 두고 쓴 편지입니다. 유언과 같은 편지예요. 이제 죽을 날이 가까이 왔다. 실제로 그 이야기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바로 앞을 보면 사도 바울이 적어가고 있죠. 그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한 다음에 오늘 우리가 읽은 4장 8절의 말씀이 이어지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가 6절, 7절, 8절을 읽겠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이 어느 장소를 떠난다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이 땅을 떠난다라는 겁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까? 다 부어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어떤 인생입니까? 녹슬고 있습니까? 아니면 다 드리고 있습니까? 고여 썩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흐르고 있습니까? 내가 다 부어졌다라는 이 고백이요, 얼마나 놀라운 고백인지 몰라요. 여러분, 이 아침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이 다 부어진 삶을 살아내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남김없이 우리의 인생을 주님 앞에 다 부으며 살아갈 수 있는 이 은혜, 우리에게 다 부어주신 그 은혜를 남김없이 다 붓고 살아가고 주님 앞에 가벼이 갈 수 있는 은혜, 주께서 붙들어 주시는 그 손길에 붙들려 나아갈 수 있는 은혜, 여러분, 이것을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7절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믿음을 지켜오는 선한 싸움이 있었음을 아들같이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유언과 같은 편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유언과 같은 편지에서 그 대상이 누굽니까? 사랑하는 아들과 같이 여기는 디모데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내 인생에 정말 이것만큼은 놓치지 않고 붙들리기를 소망하며 그의 인생이 그렇게 동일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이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일을 생각하며 쓰고 말하는 것은 힘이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어느 목사님께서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설교 세미나 하시는 영상을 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은 소천하신 목사님이세요.
이 목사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냐 하면 목회 초기에 설교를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성도가 A, B, C의 성도가 없지 않아 있죠. 뭐 목회자가 등급을 매긴다는 차원이 아니고요. A는 사실 목회자도 사람이니까 생각만 해도 막 기쁘고 감사하고 <laughs> 찬양이 절로 나고, 아, 저도 그럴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laughs> 예. 그런 A 성도가 있고요. B 성도는 아 그래 그냥 걱정 없지 하는 중간 정도. C는요, 아 저 사람만 <laughs> 회심하면 교회가 바뀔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성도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목회 초기에 설교를 할 때 이 대상을 이렇게 여겼대요. 저 C만 바뀌면 되겠지 하고 그 C를 대상으로 한 설교를 계속 준비하고 말씀을 나눴대요. 그랬더니 이상한 증상이 <laughs> 교회에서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기 시작했대요. 그게 무엇이냐면 A가 B가 되고 B가 C가 되고 <laughs> C는 지하를 파고 들어가는 <laughs> 이 경우를 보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있었대요. 그러면서부터 어떻게 설교 준비를 했냐 하면 이 A를 생각하며 말씀을 준비했대요. A를 생각하면서 말씀을 준비했더니 놀라운 현상이 벌어지는데 성도들이 변화하기 시작했대요. C가 B가 되고 B가 A가 되고요. <laughs> 그렇게 한 성도 한 성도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안에 어루만져지는 것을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놀라운 사실을 후배 목사들에게, 목회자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를 준비하실 때 C를 생각하지 마시고 이 사람만 변하면 되지 하고 그 사람에게 대한 어떤 교훈으로 말씀을 준비하지 마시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십시오. 제가 그 설교 세미나를, 그 영상을 보면서 제 안에 그런 도전이 왔어요. 주님, 제가 앞으로 이 말씀 준비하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주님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준비하겠습니다. 어느 사람이 아니고요. 그 주님을 생각할 때요, 주님께서 A, B, C 등급 없이요, 모두 아버지의 마음으로 바라보게 하시더라. 주님의 마음을 바라볼 때요, 우리가 나아갈 그 방향을 바라볼 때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부어주세요. 그래서 달려갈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사랑해야지의 의지가 아니고요, 그 마음의 여백을 주세요. 아, 그럴 수 있지, 그렇지 라는 마음을요. 이 종지 같은 자에게, 마음이 좁디 좁은 자에게, 다혈질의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부어주시는 것을 경험하면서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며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정말 깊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매일 매순간 느끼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는 주님, 우리가 따를 주님이 바로 그러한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 마음으로 사도 바울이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이 죄인 중에 괴수를 용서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이 편지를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주의 사랑을 우리가 깊이 바라보면 우리 인생이 이와 같이 고백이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인생을 연구하는 분들, 많은 성서학자들이 이 사도 바울의 서신을 읽으며 한 가지 특징적인 것을 발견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의 자기 고백이 하나하나 하나 점점 바뀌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을 1년, 2년 연수가 더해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는 고백은 어떻습니까? 사람들 앞에서 하는 고백은요? 이제 이만큼 됐으면 아, 내가 이렇게 약한 모습 보이면 안 되지 하면서 있는 모습만 보이고 싶은, 그럴듯한 모습만 보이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 아닙니까? 근데 사도 바울의 편지를 보면 거꾸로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가 썼던 편지의 초기, 중기, 후기의 이 서신서의 흐름을 보면 거기에 나와 있는 사도 바울의 자기 고백이 이렇게 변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15장 9절의 말씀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고린도전서 15장 9절 말씀이에요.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그런 다음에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3장 8절에서 이와 같은 고백을 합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 처음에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고 고린도전서에서 고백을 했고요. 에베소서 3장 8절의 말씀을 보면 모든 성도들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더 자신을 낮추게 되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읽는 이 디모데 후서 바로 앞에 있는 디모데 전서의 말씀에 이와 같은 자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 여러분, 이 편지의 시기는요, 사도 바울이 점점 뒤로 갈수록 이와 같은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가 있습니까? 아까 인생의 매뉴얼을 말씀드렸죠. 우리의 힘이 점점 빠질 때 주님의 힘을 우리는 온전히 누리게 된다. 내 명예, 내 자존심, 내 체면이 하나하나 무너질 때 주님의 명예가 빛난다.
여러분, 주의 이름을 우리의 불명예로 먹칠할 수 없어요. 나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하심을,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흐릿하게 할 수 없어요. 여러분, 이 고백이 점점 우리 안에 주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 절절히 다가오게 돼요. 그래서 있는 척할 필요도 없고 가진 척할 것도 없고 나 이마만큼 됐어라는 것을 과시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 그 가운데 진리 안에 자유가 우리 안에 주어지는 것이죠. 얼마나 큰 속박이 있습니까? 해가 더할수록 내가 이렇게 수준별로 이 정도 수준이 됐으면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라고 한다면, 나의 약함을 있는 그대로 투명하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해가 더할수록 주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 안에 더해지는 은총이 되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은혜를 사랑하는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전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디모데후서 4장 8절의 말씀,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말씀드렸죠? 4장 8절의 앞에 사도 바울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죽음은 언제 다가올지 모르는, 그리고 겉으로 보면 로마 제국의 재판장에게, 로마 황제에게 사형 선고를 받는 모양새예요. 내가 힘이 없어 그에게 로마 제국에 의해서 사형을 언도받고 선고받고 그렇게 집행되는 모양처럼 보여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렇게 내 인생이 저 제국의 황제의 손에 달려있다라고 고백하지 않아요. 이와 같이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이제 후로는 이 죽음을 넘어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이 의의 면류관을 주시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 세상은 누가 재판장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로마 황제가요. 힘 있는 자가요. 나의 지금 생사를 쥐고 있는 우리 기업의 오너가요. 그 누군가가요. 힘있고 권력 있는 누군가가요. 우리는 그렇게 여겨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어떤 고백을 이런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이와 같이요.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에게 우리의 생사가 달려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와 같은 은총에 눈뜨는 이 새벽 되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은총에 눈 뜰 때 우리에게 진짜 명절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이 명절 연휴가 시작되는 오늘 우리가 참 명절을 맞이하기를 원합니다. 명절에 고향에 내려갈 때요, 하차감이라는 말이 있대요. 어느 차를 끌고 왔나. 그래서 차도 빌려서 간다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이게 우리의 삶이에요. 은금으로 가득한 삶. 그런데요, 이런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균열을 내시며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 모두에게 주께서 예비하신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다. 아멘. 은과 금은 내게 없어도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며 선포하시죠. 여러분, 이 새벽 그 은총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일어서며 우리를 향해 앞서 찾아오신 주님께 온전히 안기는 이 아침, 이 새벽, 이 명절 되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